오늘 제자훈련 삼 단계 칠 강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에는 어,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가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으로 보이게 나타나셔서 우리와 관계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와 만나주시고 또 우리와 관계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이 뭐예요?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영원한 말씀이죠. 언제요? 하나님 떠난 사건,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일어났을 바로 그 직후에 우리에게 여인의 후손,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이 언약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놓치지 않으려고 우리 삶에서, 어, 계속 이 말씀을 붙잡고 있는 것이 우리의 인도고 응답이 되는 말씀이죠. 그런데도요, 이 말씀을 주셨는데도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예레미야같이 엘리야같이 선지자같이 믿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종교와 그리고 복음에 대한 정확한 구분을 하게 해주셨죠. 그래서 말하자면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나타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정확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고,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에베소서 일 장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을 보면요, 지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삼 절을 보면요, 삼 절 같은 경우를 보면요, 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래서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신대요. 그리고요, 사 절부터 또 보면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그럼 보세요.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곧 우리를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 기쁘신 뜻은요, 우리를 자녀 삼으신 거예요. 지금 사 절이랑 오 절에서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요, 그 기쁘신 뜻이라고 했는데 그 기쁘신 뜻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지금 육 절 보니까요, 육 절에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의 은혜를 찬미하게 한다는 거야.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럼 보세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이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것이 은혜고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이름 부를 때 성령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땅끝까지 증인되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복음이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은혜를 찬미하게 하심이라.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오 장, 아, 칠 절에 보면요. 칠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이루어졌대요? 구속, 즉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죄사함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어, 십 절에 보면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요, 우리를 구속하시고 죄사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이 통일되게 하려 하신대요. 그리고 십삼 절 보니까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치심을 하시고 그리고 그, 그의 기업으로 보증을 하신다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지금 도장을 찍었다는 얘기예요. 인치심을. 그래서 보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 지금 뭐예요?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고 기쁘신 뜻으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그의 모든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찬미하게 하고 그리고 구속사역이 일어나고 하늘과 땅이 지금 통일되면서 우리에게 자녀로서의 인치심을 주시고 기업으로 보증을 하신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 그리스도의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 일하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면요. 성령 역사요. 성령 역사는 뭐예요? 성령은 뭐예요? 사람들이 제일 착각하고 지금 오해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성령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성령은요, 병 고치고 방언받고 어떤 능력 주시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 주시고 뭐 그런 것들이 지금 성령 역사라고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데요. 자, 방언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방언인지 다른 신이 주신 방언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성령이라고 보는 것은 잘못된 신앙이고요. 지금 성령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제일 먼저 뭐가 생각이 나야 되냐면 지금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뭐예요? 흑암을 꺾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요, 지금 우리가 주기도문에서도 보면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어요. 그래서 그 이름이 뭐죠? 바로 예수 이름입니다. 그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흑암이 꺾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성령 역사는요, 하나님이 최, 최초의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성령 역사하셨고, 그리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면서 구원을 완성시킨 것이 이제 성령의 역사죠. 창세와 그리고 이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 그 사이는 우리가 성령의 인도라고 보면 되고요. 이 구원을 완성시킨 마가다락방에 임한 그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역사 하면 이 구원을 완성시킨 것, 이것이 첫 번째로 떠올라야 되죠. 그리고 구원을 완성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로 뭐 해야 돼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성취예요. 그래서 전도가 되어줘야 되죠. 그래서 전도의 문을 열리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 그리고 세 번째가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말씀이 성취가 되는 거죠. 구원을 완성하시고 전도가 되어짐으로써 그리고 그 전도가 되어지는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그리고 그 말씀의 성취는 누구를 통해서요? 제자를 통해서 현장을 정복해 나가는 것이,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제, 보면요, 이 성령이 일하시는 목적이요. 다시 한번 얘기해, 다시 한번 풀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성령이 일하시는 목적은요, 이 다섯 가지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에게 어, 성령의 충만 주기 위해서. 이 성령의 충, 충만을 줘서 어떻게 해요? 전도의 문을 열기 위해서요. 전도의 문이 열린다는 거는 뭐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제자를 위해서, 이 말씀 성취를 이뤄나가는 이 제자를 위해서, 그리고 현장의 정복을 위해서. 자, 성령의 일하시는 목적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두 번째 뭐야, 뭐라고요? 성령의 역사고요. 이 성령의 역사는 어, 이렇게 다섯 가지로 어, 지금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세 번째는 바로 이 제자입니다.
그래서 제자는 뭐죠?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 중에 제자. 이 전, 제자는요, 음, 말하자면 하나님의 전도는요, 내게 맡긴 거다. 말하자면 이 제자를 통해서 맡긴 거다. 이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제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가 있죠? 첫 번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요, 전도에 답이 났으면 전도에 답난 것이 바로 제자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사람에게 땅끝을 맡겼어요. 자, 그럼 보세요. 이 제자는 또 어떤 사람이냐면요, 성령 충만한 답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이 뭔지 알고 있는 사람, 즉 그리스도를 아는 답을 가진 사람이 제자죠. 그래서 이 답을 가진 사람이 뭐를 해요? 전도의 문. 오직 전도의 문을 위해서 이 전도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살고 있는 사람. 그래서 생명 살리는데 모든 관심과, 어, 인생을 건 사람. 그것을 전도 제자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말씀 성취를 또 이뤄나가는 거죠. 그래서 말씀 성취에 집중되어 있고 삶의 모든 방향과 목적이 이 전도로, 그래서 그 전도로 인해서 말씀 성취를 이뤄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제 제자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을 통해서요, 그 증거를 다시 보여주자면요, 여기에 지금 몇 가지 사람들이 있어요. 사도행전 삼 장의 일 절에서 십 절 보면은 이 앉은뱅이가 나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이 앉은뱅이. 이 앉은뱅이를 위해서 어떤 사람이 있냐면요, 이 사람이 밥 먹고 살 수 있도록 헌신 봉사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지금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종교생활하는 사람들. 그래서 앉은뱅이에게 지금 먹고 살 수 있는 육신적인 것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 그런데 여기에 누가 지나가죠? 베드로가요. 베드로가 지나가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랬어요. 예수 이름이 나오죠, 여기에서. 그래서요, 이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어떻게 됐어요? 회복이 됐어요. 회복이 되면서 성전으로 뛰어들어가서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어요. 예배 회복이 된 거죠. 그래서요, 지금 여기에서, 어, 유대인들의 종교가 드러나게 되죠.
어떻게 드러나요? 이 유대인들은요, 자기네들이 지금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고 또 유일신을 섬기고 있다는 자부심이 대단한 사람들이지만 이 예수 이름으로 지금 오직 예수 이름, 이름으로만 앉은뱅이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종교라는 것이 지금 드러났죠. 이 앉은뱅이 사건으로. 그래서 지금 보세요. 이 예수 이름이 최초로 선포된 때예요. 그래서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잘 얘기해 주는 것이 뭐냐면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 절 보세요. 예수 이름이 선포됐을 때요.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어, 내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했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어, 내 사랑하는 자라 이러면서 지금 예수 이름이 선포됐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우리가 어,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복음 가진 제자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말씀, 성령 역사, 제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